시작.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 부속 하나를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요 부속이 요 보이십니까? 예, 요게 뭐냐면 요 명칭은 High DR 발소라고 그 명칭을 가지고 있고요. 요 부속을 어디에 사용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우리 주택 같은 데 가면은 외부에 수도가 하나씩은 다 있습니다. 요 보시면 여기 보이십니까? 요 부동전인데, 부동전 안에 보시면 요렇게 파이프가 하나가 써가 있어요. 근데 파이프 끝에 세월이 조금 지나고 이러면은 요렇게 보시면 나사선이 문드러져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요렇게 엘보를 착용하고 수도꼭지를 꽂아야 되는데 그게 힘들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 요 부속을 사용하는 거예요. High DR 발소. 자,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나사선이 부러졌다고 생각될 때 그냥 가차없이 잘라버려요. 자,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땡강 날려버려요. 자, 여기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수도꼭지를 달라면 나사선이 있어야 되고 엘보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엘보는 안에 나사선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나사선이 없어요. 안 들어가요. 요럴 때 이제 사용하라고 있는 게 요 High DR 발소. 요거는 사용법은 이렇게 너트를 풀어요. 너트를 푸시고 안쪽에 부속 그대로 꽂아요. 그대로 요렇게 꽂으시고 안쪽에 보시면 고무가 있어요. 자, 요 고무를 딱 빼세요. 요 뺀 방향대로 그대로 여기에 딱 꽂아줘요. 요 포인트 맞게. 요 상태에서 요걸 딱 눌러요. 요렇게 딱 누르고 그대로 올리셔갖고 그대로 쪼시면 됩니다. 자, 집에 보면 파이프 렌치나 몽키나 뭐 그런 거 가지고 꽉 짜주세요. 이거를 꽉 짜주시면 여기 안 빠지겠죠? 자, 요렇게 되면은 이제 나사선이 생기는 거예요.
좋았다, 좋았다 치고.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엘보를 여기 위에다가 꽂아줘요.
이렇게 꽂아 주시고 거기에 수도꼭지를 그냥 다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부러진 거 그대로 다 복원이 되는 거죠. 예, 오늘은 요 부속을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예, 테프론은 당연히 감으셔야 되고요.
예.
맞아요. 요런 식으로 하면은 간단하게 작업이 완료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전 저 뒤에 보이는 부동전 안쪽에도 요런 다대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혹시나 그 부동전을 사용하지 못한다 해서 비용을 많이 들여서 할 필요는 없고, 먼저 해보는 게 저걸 다 따보고 뭐 그 안에서 만약에 이런 것들이 삭아서 그렇다고 봤을 때는 먼저 확인하시고 이런 식으로 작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